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많은 교회가 어린이 주일에 유아 세례를 베풀곤 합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늘 어린이 주일에 유아 세례를 베풉니다. 그런데 오래전부터 유아 세례를 인정하지 않는 일부 교회가 있습니다. 유아 세례를 인정하지 않는 이들의 주장은 첫째로는 유아 세례에 대한 분명한 성경의 근거가 없다는 것이고, 둘째는 세례는 개인적으로 분명한 신앙 고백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을 때 받아야 하는데 유아들은 그럴 능력이 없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얼핏 들으면 그럴듯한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교회가 왜 유아 세례식을 오랫동안 거행해 왔는지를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이해를 위하여 오늘 두 본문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 본문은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주신 할례에 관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는 몇 가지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셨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되시고 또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둘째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언약은 한 사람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그 후손들에게도 해당된다는 것입니다. 셋째는 하나님의 언약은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넷째는 하나님께서 당신과의 언약 관계에 있는 백성에게 언약의 백성으로서의 표징을 주셨는데 그것이 할례라는 것입니다. 다섯째는 하나님과의 언약 아래에 있는 백성에게 속한 모든 남자는 누구를 막론하고 태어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여러 선지자들을 통하여 할례를 몸에만 할 것이 아니라 마음에도 해야 하며 마음의 할례가 더 중요한 것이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여러 말씀 중에 신명기 10장 12절부터 16절의 말씀 하나만 들어봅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하늘과 모든 하늘의 하늘과 땅과 그 위의 만물은 본래 네 하나님 여호와께 속한 것이로되 여호와께서 오직 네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의 후손인 너희를 만민 중에서 택하셨음이 오늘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이 말씀의 제일 끝에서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하십니다. 마음의 할례를 행하는 것은 한마디로 목을 곧게 하지 않는 것을 뜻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목을 곧게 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다 길게 설명하면 하나님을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는 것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려면 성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유아에게서 그것을 기대하기는 힘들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모르시는 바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모든 남자아이에게 태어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행하라고 명하셨습니다. 그렇다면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에 대하여 주체적이고 명확한 신앙 고백을 하며 그 실천적 삶을 사는 마음의 할례도 중요하지만 그 아들들에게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언약의 백성이라는 표징으로서 몸의 할례를 행하는 일도 중요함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 아시면서도 명하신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사람들의 합리적 판단으로 옳다 그르다 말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물론 부모들이 아들들에게 몸의 할례만 행하고 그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는 마음의 할례를 받도록 가르치는 일에는 소홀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아들들에게 행한 몸의 할례가 나중에 성인이 되어 마음의 할례에 이르도록 부모들은 양육의 책임을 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명령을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6장 1절부터 9절의 말씀입니다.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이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자녀들에게 할례를 주라고 한 것도 하나님의 명령이고, 할례를 준 자녀들은 할례 준 것으로 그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 행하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가르치라고 또한 명령하신 것입니다. 오늘 두 번째 본문은 옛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의 할례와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의 세례의 의미 있는 관계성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먼저 본문 11절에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그 안에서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이들은 그 안에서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어서 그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그리스도의 할례라고 부릅니다. 모세의 율법 아래서 손으로 몸에 행하던 할례와 대비시켜 그리스도 안에서 손으로 행하지 않는 마음의 할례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뜻을 설명하기를 육의 몸을 벗는 것이라 합니다. 우리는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이들은 이 손으로 행하지 않은 할례를 받은 이들입니다. 여기에는 남녀의 구별이 없습니다. 달리 말하면 우리는 모두 육의 몸을 벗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육의 몸을 벗는다는 말의 뜻은 또 무엇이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뒤따르는 본문 12절부터 15절에서 그 뜻을 설명하고 있다고 봅니다. 다시 보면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여기서 우리는 육의 몸을 벗는다는 바울의 말의 깊은 의미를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그를 믿는 믿음으로 그와 함께 우리가 우리의 옛 사람에 대하여 죽고 그 안에서 함께 새 생명으로 다시 살아나는 것이며 우리의 모든 죄의 용서를 받고 죄와 악한 권세의 지배를 벗어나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육의 몸을 벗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백성이 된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6장 3절 4절에서도 이렇게 썼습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사도 바울은 본문 11절에서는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와 그리스도의 할례를 말했습니다. 또 본문 13절에서는 육체의 무할례라는 말을 씁니다. 근데 그 사이인 본문 12절에서 세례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울이 옛 이스라엘 백성의 할례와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의 세례 사이에 밀접한 관계가 있음을 말하는 것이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세례가 할례와 꼭 같은 것이라고 말할 수는 없다 하더라도 본질적으로 할례에 상응하는 것이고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언약의 표징으로서 할례를 대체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하나님께서 옛 이스라엘 백성에게 할례를 명하신 것과 같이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세례를 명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부인할 수 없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주신 명령이 무엇입니까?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옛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할례의 명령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명령 사이에 밀접한 관계성을 받아들인다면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 즉 새 이스라엘로 부르심을 받은 그리스도인들이 그 자녀들에게 세례를 베푸는 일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유아 세례에 관한 명확한 성경의 증거가 없다거나 유아들은 하나님에 대하여 주체적이고 명확한 신앙 고백을 할 수 없다는 이유로 유아 세례를 인정하지 않는 입장의 논리적 근거는 매우 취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성령의 역사로 인하여 믿음을 갖게 된 부모들이 또한 성령의 역사로 그들의 자녀들도 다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간절히 원하여 유아 세례를 받게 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리라고 믿는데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우리가 유아에게 세례를 베풀 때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그 어린아이의 심령에 믿음의 씨가 뿌려지고 뿌리 내리며 싹을 틔우고 자라서 열매 맺게 하시리라고 믿는데 아무 문제가 없는 것입니다.
지금은 부모 품에 안겨 세례식에 참여하는 유아들이 성인과 같이 반응할 수는 없어도 성령께서 그들 안에서 놀랍게 역사하시며 훗날에 언젠가는 어엿한 성인이 되어 자기의 신앙을 고백하게 하시리라고 믿는데 아무 문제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 확신과 소망 가운데 유아 세례를 베푸는 일이야말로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표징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하신 명령 속에서 세례를 베풀라는 말씀과 함께 하신 말씀에 우리는 특별한 관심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즉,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세례를 베풀라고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라는 말씀도 함께 하셨다는 사실에 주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옛 이스라엘 백성에게 아들들의 몸에 행한 할례가 마음의 할례에 이르도록 잘 양육할 책임이 주어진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자녀들에게 세례를 베풀 뿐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가르치고 지키게 할 의무가 함께 주어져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고 그리스도인 부모들에게 권면했습니다. 부모들은 유아 세례 때 그들이 행한 신앙 고백과 서약을 훗날 그 자녀들이 입교하면서 그들 자신의 입으로 행할 수 있도록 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린이 주일을 맞아서 자녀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르게 양육하기를 다짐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에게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저희뿐 아니라 저희들의 자손들에게 이르기까지 모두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쳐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된 표징까지 허락하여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로 하여금 평생토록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사오니 이 세상에 나아가 하나님의 백성의 복된 삶이 무엇이며 기쁨의 이유가 무엇인지를 힘있게 증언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새문안교회 허락하신 어린 심령들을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양육하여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실 하나님 나라의 그릇들로 하나님 앞에 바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